둥굴레는 가을부터 봄에 새순이 막 나려고 할 때가 분갈이하기 좋아요. 둥굴레를 화분에 키우면 둥굴레가 넓게 퍼져나가려는 성질 때문에 이렇게 화분 둘레로 새순들이 몰리게 돼요. 이런 모양은 보기에 좋지 않으므로 다시 심어 주어야 해요. 뿌리를 캐기 위해서는 새순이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화분을 뒤집어 엎은 후 흙을 털어주면 돼요. 화분 구멍에 깔망을 놓고 자갈과 소림마사를 바닥에 깔은 다음 물이 잘 빠지도록 세림마사와 상토를 1:1 비율로 섞어서 화분의 반 정도를 채워요. 둥굴레의 새순 위치를 기준으로 적절하게 배치를 해줘요. 뿌리가 너무 큰 것들은 새순이 다치지 않게 부러뜨려도 돼요. 둥굴레를 모두 배치했으면 흙을 덮어주어요. 물을 한번 흠뻑 주고 흙이 조금 가라앉은 후 소림마사를 두껍게 덮어주면 잡초 발생도 적어지고 물을 주거나 비가 올 때 흙이 잘 트이지 않아요. 이제 물을 흠뻑 준 다음 햇빛이 하루에 반 정도 비치는 곳에 화분을 두고 관리를 하면 돼요. 분갈이 한 지 5일이 지났는데 벌써 이렇게 컸어요.